안녕하세요. 저희 이남신도와 함께하는 찬양 집회 어떠하신가요?
조금 전 성경 말씀 잘 들으셨나요?
그렇습니다. 오늘 저희가 준비한 것은 오늘 말씀처럼 돌아온 탕자에 관한 내용입니다.
그렇습니다. 저희가 요즘 시대에 맞게 성극을 준비했습니다.
준비 시간이 많지 않아 많이 부족하겠지만
처음으로 저 이남신도가 준비한 거니 다소 부족하더라도 이쁘게 봐주시고
이번 기회로 우리 관악교회가 찬양이 넘치는 교회,
사랑과 믿음으로 하나 되는 교회,
어, 우리 그런 관악교회가 되도록 다 같이 만들어가요.